상호관세 유예 기간의 종료를 앞두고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입이 더 거칠어졌습니다. 일본에 대해 버릇이 나쁘다 이런 표현까지 쓰며 원색적으로 비난했습니다. 우리도 당하지 말란 법이 없습니다. 김지숙 특파원입니다.
상호관세 유예는 없다고 거듭 확인한 트럼프 대통령이 또 일본을 겨냥했습니다.
Snakes are fast, but alligators are
일본과의 무역 합의에 회의적이라면서 버릇이 나쁘다는 표현을 쓰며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They and others are so spoiled from having ripped us off for 30, 40 years that it's really hard for them to make a deal.
외교적 결례가 될 수 있는 발언이지만 일본을 최대한 압박하려는 의도로 풀이됩니다.
Think of it, they need rice so bad.
또 일본은 쌀이 절실하게 필요한데도 미국산 쌀을 수입하지 않는다. 미국은 일본에 자동차 한 대도 수출하지 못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일본에 대한 상호 관세를 30%나 35%까지 올릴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The other countries, and they came after with a little smaller chart.
당초 24%로 책정했던 관세를 오히려 더 올릴 수 있다는 겁니다.
Therefore, you'll pay a 30%, 35%, or whatever the number is that we determine, because we also have a very big trade deficit with Japan.
트럼프 대통령이 일본을 본보기로 협상의 새 기준을 제시하고 있는 셈인데 일본처럼 미국에 차를 많이 수출하고 쌀 수입량이 적은 한국에도 영향을 미칠 걸로 보입니다.
The federal government has been just a beautiful.
여기에 한국은 디지털 규제와 30개월령 이상 소고기 수입 문제 등 비관세 장벽 현안도 적지 않습니다. 상호 관세 만료 유예 시점이 다가오면서 정치적 성과를 원하는 트럼프의 압박은 더 거세질 전망입니다. 당장 타깃은 일본처럼 보이지만 한국을 향해서도 강도 높은 요구가 쏟아질 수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KBS 뉴스 김지숙입니다.